지난해 가상화폐 거래소에 대한 해킹 공격 가운데 북한 해킹 그룹의 공격이 가장 큰 규모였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또한 북한 해킹 그룹이 지속적으로 새로운 자금 세탁 방법을 고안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오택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 암호화폐 분석 기업인 체이널리시스는 지난 9일 공개한 보고서를 통해 2020년 지난 한 해 동안 가상화폐 거래소를 대상으로 한 해킹 공격 가운데 북한 해킹 그룹 라자루스의 공격이 가장 큰 규모를 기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체이널리시스 분석에 따르면 라자루스는 지난해 9월 싱가포르의 가상화폐 거래소 쿠코인을 대상으로 해킹 공격을 감행해 2억 7,500만 달러를 탈취했습니다. 이는 가상화폐 거래소를 대상으로 한 해킹 공격 가운데 세 번째로 큰 규모였으며 또 지난해 벌어진 전체 가상화폐 거래소 해킹 금액의 절반에 해당됩니다. 최근 일부 공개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 보고서는 지난 2019년부터 2020년 11월까지 북한이 사이버 해킹을 통해 절취한 금액이 3억 1,400만 달러라고 밝혔는데 이번 보고서 분석과 연결해보면 해킹 공격 대부분이 라자루스를 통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체이널리시스는 이어 이번 해킹 공격을 포함해 지난 2017년부터 현재까지 라자루스가 해킹으로 탈취한 총 금액은 17억 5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가상화폐 거래소를 노린 라자루스 그룹의 해킹 공격이 끊이지 않고 있다는 사실과 함께 주목되는 부분은 해킹으로 탈취한 자금에 대한 세탁 방식이 진화하고 있다는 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라자루스 그룹의 최근 자금 세탁 방법은 DeFi, 즉 탈중앙화 금융을 이용한 돈 세탁인데 DeFi는 가상자산을 기반으로 형성된 금융 서비스로 암호화폐를 담보로 걸고 전통 금융 서비스 같이 수신과 여신, 투자 등의 기능을 하는 금융입니다. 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에 비해 훨씬 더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특징이 있는데 보고서는 북한 해킹 그룹이 이를 활용하고 있다면서 특히 지난 2019년에 비해 2020년 DeFi를 통한 거래가 2배가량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어 북한의 라자루스가 가상화폐를 주고받을 수 있는 계좌 역할의 어드레스를 계속 개설하고 어드레스 간 복잡한 거래를 통해 추적을 어렵게 만들고 있다면서 지난 2019년 12월 470개가량이었던 라자루스의 어드레스는 2020년 12월 현재 2078개까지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상화폐 거래소를 노린 북한의 해킹 공격은 규제 부재의 측면에서 자연스러운 흐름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One of the reasons why North Koreans are probably favoring cryptocurrency exchanges more so now is that there is a lot of less regulation regarding sort of what can be done or cannot be done, especially with, the thing is it's still a very new field of technology and territory that requires, further laws and regulation.
하 연구원은 이어 아직 충분한 규제가 구비되어 있지 않아 북한 해킹 그룹 등의 불법 활동을 온전히 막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 재무부가 가상화폐 관련 규정을 강화하고 미 법무부는 북한의 가상화폐 세탁에 연루된 중국인 2명을 기소하는 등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